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하신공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엔 바로 생년월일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아, 육십사 년
육십사 년생. 음.
음력 오월 육일
오월 육일.
여성분이십니다.
어. 아이고, 명예욕도 좋기도 하고.
음,
명예. 그리고 너무 말이 칼날 같아요.
말이 칼날 같아요.
말이 너무 칼날 같아.
음, 음,
말이 너무 잘해요. 근데 말이 우리가 이렇게 살기가 돋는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사람들마다 또 손에 살기가 닿는 사람이 있고 입으로다가 죽이는 <laughs> 사람들도 있는 것처럼 로다.
음,
그리고 너무 자기의 위주인 게 되게 강하다고 나오거든요. 자기 위주.
음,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조금은 어떻게 보면 남의를 신경 쓰는, 남의 눈을 이렇게 보는 거가 많지가 않게 나오거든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내가 난 잘났어요, 사실은.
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떤 말하는 나름대로는 확실한 식으로 이렇게 말을 던지는 게 남에게는 그게 칼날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 음. 근데 사주만 봤을 때도 잘났나요?
이분이요?
네.
잘났죠, 사실은.
음, 네네네.
여자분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 남자의 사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요. 왜냐면 명예욕이란 자체적으로가 끝이 없어요. 끝이 없는 거예요.
음, 음,
내가 뭐가 되면은 최대한으로다가도 뭐가 됐든 간에가, 어떤 경우가 됐든 간에가 그냥에 끝없이 올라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아까 제가 했잖아요.
아,
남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는 거는요.
음.
어떻게 보면은 내가 갖고 있는 머문 자리도 옮길 수도 있어요. 바꿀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어요.
오!
왜냐면은 내가 위주잖아요. 위주인 사람들은 뭐 이걸 누가 보면 약아빠짐을 할 수도 있지만 이분한테는 그게 아닐 거예요.
네네네. 음,
왜냐면 나는 내가 위치적으로 가면 올라간다면 하면 뭐가 문제야.
음.
근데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그건 아니지 않냐.
아, 그럴 수 있죠.
그렇죠. 그거는 그래서 저는 맞다 틀리다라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뭐 기질과 성향이라고 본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이분 또한도요. 내가 뭔가를 하는 거에 자체적으로 노력이 없었던 거는 아니에요.
음, 음.
내가 차근차근 좀 올라왔지만서도 어떻게 보면은 뭔가가 딱 선에서 걸려져 있었어요. 이렇게 뭐가 올라갈 수가 없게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어,
그래서 이분 또한도 아까 제가 했잖아요. 뭔가를 막 추진처 올라가야 되는 사람인데 뭔가가 모르게 탁 막혔어.
아,
그러면은 누군가가 약간 어떤 기회성이라는 걸 준다든지 뭘 한다 그러면은 고려는 하죠. 당연히 뭐 후딱 넘어가진 않겠지. 그 대신 이해타산.
음, 음,
나한테 어떤 게 이로울까? 뭐 할까? 뭐 할까? 그 위험성이라는 것도 감수하고도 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음, 음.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요. 그래도 있잖아요. 내가 말 그대로 잘하고 잘못하고 뭘 떠나서도 있잖아요.
음, 어, 어,
난 떳떳해요. 뭐가 문제야? 내가 일을 못했어? 뭐를 못했어요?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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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내가 다른 거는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럴 수 있겠지만 내가 뭐를 못했어요. 내가 어 그러는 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은 많이 예민해요. 신경질적인처럼 막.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말이 칼날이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네네네.
조분조분하게 해서 말이 칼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은요.
음,
우리가 이렇게 칼을 휘두를 때 이렇게 이렇게 씩씩 소리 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하니까 자체적으로가.
음, 음, 음,
왜냐면 또 내가 맞다는 전제하에 말을 던지기 때문에요.
음,
어떤 거에 했을 때 누군가가 얘기하면 받아침이라는 것도 굉장히 강하죠. 말 그대로 저 또한 약간 좀 그런 게 누가 얘기하면 바로바로 얘기해버리거든요.
음, <laughs> 음, 음,
근데 그런 것처럼 그냥 말로다가 막 이렇게 던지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내가 뭔가를 올라가려고 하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거와도 상관없이 하려고 하는 게 무지 강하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근데 이분은요, 또 하나 재물이 됐든 뭐가 됐든 욕심이 상당히 많아. 명예욕도 상당히 많아와요.
음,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한테요, 명예를 올라가면 금전은 따라듭니다 라고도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모든 거를 다 가지고 싶어 하세요. 뭐냐면은 왕, 왕이 되고 싶은 거야.
어, 어,
근데 왕이 될 수는 그게 어떤 상황적인 뭐가 뭐
음, 나만의 세상의 왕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제가 했잖아요.
음,
내가 맞다라는 게 전제가 너무 큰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은 옆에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크게 뭐 이렇게 위주가 되지는 않아요.
음, 음,
내가 위주기 때문에서도 내가 불편함이 없어야 되고 내가 뭔가가 억울함도 없어야 되는 거고.
음, 음,
그러니까 뭔가가 했을 때도 다 네 잘못인 거야.
음,
어, 내 잘못이 아니야.
음, 아,
왜 난 잘났으니까. 근데 지금 이분 관재 들어오는데.
관재요?
네. 우리가 관재라 그러면 뭐 소송, 송사 같은 것처럼이 그런 것들이 끊임없이 들어오는 것도 있고요.
오, 네네네. 어,
이분은 뭔가가 아까 제가 자리적이나 위치적이라가 변화, 변동이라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남들한테 이렇게 지지받고 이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음,
반대처럼이 뭔가가 많아오면은 찍어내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어떤 기회성이라고 있으면 뭐가 불만하고서는 해버린다.
네.
그랬을 때 기존에 있던 데든 어디든 내가 그 소속이 됐든 뭐가 됐든 그게 입장에서는 그게 아까 얘기했잖아요. 잘했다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게 썩 마음에 안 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나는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지. 어, 뭐가 중요해?
<laughs> 어,
그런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게 사람마다도 잘잘못이라고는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저는요.
음,
그리고 일에 대해서는 뭐 못되게 본 이런 거 보진 않아요. 일하는 거는 잘해요.
음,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주변에 이런 거를 뭐 챙김이라든지, 왜냐면은 내가 소중한 사람과 내가 잘난 사람들은 내가 옆에 사람들을 상처 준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그리고 내 군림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 어떻게 보면은 내 거, 내 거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러면은 내 거 외의 사람들은 관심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든가 말든가 이러든가 저러든가 어, 그런 것 때문에.
어,
그리고 이분이 얘기했잖아요. 내 말이 칼날이 다시금 돌아오는 시기예요.
칼날이 돌아와. 저는 항시 점사를 볼 때 손님들한테도 얘기하거든요.
네.
본인들이 뭔가를 잘못하고 욕을 하고 뭐라고 뭐라고 해도 어차피 그 말은 지금인지 나중인지 뭐든 부메랑처럼 돌아온다.
음. 돌아온다.
그래서 그런 말이라는 게 어? 우리가 승질이 왜 없겠냐. 왜 참고 왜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어차피 나중에는 그게 나한테 칼날로 돌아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분 또한도 뭔가가 좀 머물러져 있는 게 좀 한창 있다가 어떻게 갑자기 <gasps> 기가 지금 <laughs> 놀랍죠?
음. 맞아요, 맞아요.
얼마나 좋아.
음.
<laughs> 그러다 보니까요. 근데 말 그대로 조금만 그 전에 내가 저는 항상 그 얘기하거든요.
음.
내가 어디 높은 자리로 올라가고 연예인도 마찬가지예요.
음.
우리가 요즘 학폭 터지고 못 터지고 막 하잖아요.
네.
본인들이 그런 거가 되고 싶고 뭐가 하면은 그런 거부터 하나하나가 뒷말이 나오지 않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꺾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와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은 내가 말 그대로 그런 행동이든 뭐가 됐든 이러는 것들이 그게 다시 그 나한테 부메랑처럼 돌아온다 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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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말씀대로 지금 이제 올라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분이요?
네.
지금도 자리는 괜찮은데 왜요?
어, 모르겠어요. 이 자리가 더 좋아 보이긴 한데,
음. 그렇죠. 더 올라가려고 그러면 그럴 수 있죠.
네.
어, 왜냐면 이거에 만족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올라갈 수 있나요?
아니요.
아,
왜냐면은요, 이거는요, 무슨 일 대일까지 싸움 같아 보이진 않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누가 됐든 있잖아요. 어떤 식으로든 일을, 꺼리를 찾아서라도 누가 막 주죠, 막. 얘 이런 애야, 막.
어, 네.
얘 이런 애야, 이런 애야.
네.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당사자들은 배신일 수도 있고요.
음.
뭔가가 좀 그렇게 느낌이. 차라리 뭔가가 협의를 하고 뭔가가 해서 뭐해서 말 그대로 이, 이게 말 그대로 설득시키고 뭐하고 뭐하고 해도 될까 말까.
아, 아, 아,
근데 저는 지금 이분의 뭐 능력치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네.
능력치는 월등해요. 저는 봤을 때.
음, 음,
왜냐면은 딱딱 떨어지고 딱딱딱 야무지는 부분은 있지만, 근데 자꾸 이분이 내 욕심이라는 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자꾸 변질이 돼서 그러는 거지.
음,
이 저는 지금 제가 뭐 이분의 뭘 본 건 아니잖아요.
음,
그냥 생년월일만 봤을 때는 일적인 면이나 이러는 건 저는 딱딱딱 떨어진다고 보거든요.
음, 음,
근데 올라갈수록 있잖아요.
음,
내 자신이 올라갈수록 자꾸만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음, 그걸 조심하셔야 되는 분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서도. 근데 쉽지 않겠다 그래요.
그러면 새로운 자리로 올라가기는 어렵다.
어렵죠. 왜냐면은 관문이 너무 많아.
음, 음,
한 세 개 되고 네 개 되고 이거 관문이 너무 많아. 한 단계 넘어가면 뭐하고서 또 거기서도 하고 또 뭐하고 뭐하고 그리고 뭔가가 된다 하더라도 그 자리가 뭐 얼마나 편치 있겠어요. 음, 저는 어디든 뭔가를 올라간다 하더라도 하루짜리 필요 없어.
음,
열흘짜리도 필요 없잖아요.
음, 음.
그렇잖아요. 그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내가 거기서 어떤 거를 뭔가를 해나가기 위해서라면은 계속 연이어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 방금 이 말씀은 올라가려고 이제 관문들을 다 어찌저찌 뚫어도 며칠,
해도 해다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게까지 쉽지도 않지만 정말로 어떤 운밭으로 막 이렇게 해서 뭐 그렇게 간다 하더라도 못 가죠.
음, 끝까지 못 간다.
그래서 저는 왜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아,
음.
선생님, 이 사주랑 대통령님하고의 궁합은 어때요?
네. 저요? 이분이요?
네.
음, 받지는 않아요.
박지 않다고요?
맞지는 않다고요.
아, 맞지 않다고? 아,
근데 대통령님의 자리라고 하는 거는 나하고 맞고 안 맞고가 아닌 어떤 직책이 됐든 일에 대했던 그거로 보고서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요.
음, 음, 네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꼭 나하고 만들면 그럼 내 편만 다 만들면 또 안 되잖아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저는 누가 봤을 때는 말 그대로 너, 너네 파니까 이렇게 가고 너네 파니까 이렇게 가고 그것도 맞죠, 사실은요.
음,
내가 좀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 좋잖아요.
음, 음,
근데 이분도 그닥에 움직, 그렇게 움직이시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사실은요.
아,
호락호락하게 막 알겠습니다 하는 스타일은 아니란 말이에요.
어,
당연히 어떤 또 기회성이라는 게 있으면 좀 약간 그럴 수는 있겠지만서도 어 근데 저는 맞다고라고는 보지는 않아 와요.
음. 그러니까 이, 이 사주분에게는 명예라는 기회를 던져주면 잘 순응할 수 있겠네요.
음. 참, 그렇죠. 그거가 있으면.
어, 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너랑 나랑 쌈박질 하다가도 야, 너 이거 줄게.
어,
그러면 나는 그래? 이해 다산해봐서 그래? 그래? 나쁘지 않네? 할 수 있어요.
와,
강직함이 있으면서도 아까 제가 이게 뭔지 알아요? 내 욕심이에요, 사실은요. 어떻게 아까 전에 뭐 신념과 강직과 어떤 게 뭔가 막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너무 갖고 싶은 거에도 저걸 가지면은 사람들을 보게 돼서 아 이건 아니지 하고서는 안 하는데 이거는 내 욕심이라는 게 더 앞을 서는 게 있기 때문에 올라가고 싶은 그게 강하기 때문에서도 그런 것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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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오케이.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